네, 이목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우리 통합진보당의 김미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장관님, 지금 진주의료원 폐업 조치 이후에 몇 명이 직원 중에 몇 명이 그만뒀고 현재 몇 명이 사직을 할 예정인지 아십니까?
그 부분 제가 잠깐 어디서 보긴 봤는데 기억하고 있지 못합니다.
예, 우리 업무보고서에는 폐업 조치 전에 233명이 근무했다고 나와 있는데 그 뒤에 지금 사직을 한 사람과 또 앞으로 신청한 사람까지 포함하면 남는 직원은 125명이 남습니다. 그러므로 108명이 그만두는 셈인데요. 이 정도면은 구조조정이 된 거 아닙니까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거의 50% 가까이 지금 그만두셨는데요.
예, 상당히 구조조정 중에 있다 이렇게 그 전에도 제가 상당히 구조조정 중에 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.
예, 지금 직원의 거의 반 가까운 분들이 그만두게 된 그런 과정에는 경상남도에서 지속적으로 그만둘 것을 종용하였고 또 먼저 전체를 위해서 먼저 그만두겠다라고 해서 어찌 보면은 뭐 개인적으로는 그런 희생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만둔 직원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 더 이상 이런 상태에서 뭐 직원들에게 전원 사표를 쓰라든가 이런 식의 어떤 도지사의 발언은 정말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진주의료원이 103년 된 것은 알고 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저는 보건의료인의 한 사람으로서 103년이라는 세월 동안 한 병원이 운영하는 과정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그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실제로 진주의료원에 가서 돌아본 결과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. 하다못해 화장실에 붙어있는 종이 한 장, 그리고 거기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의 모습에서 정말 100년 넘은 병원다운 그러한 제대로 된 간호와 충분한 환자에 대한 친절한 설명들이 붙어있는 걸 많이 봤는데요. 이런 훌륭한 병원이 눈앞에서 부서져가는 모습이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홍준표 도지사께서 병원의 그러한 내막을 제대로 모르시고 단 한 번도 병원에 방문하지 않으시고 또 병원 직원들과 단 한 번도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단지 공무원들의 보고만 받고 너무 섣부른 판단을 하셔서 이러한 문제가 이렇게 커졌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. 어쨌든 이제 하루밖에 안 남고 내일 진주의료원의 운명이 결정이 되는데요. 장관께서는 내일 어떻게 되리라고 예상하십니까?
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도의회 의원들도 상당히 의견이 좀 나눠 있는 것 같고요. 그런데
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?
저는 꼭 내일 가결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고요. 그러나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저는 지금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내일 날치기 통과될 거라고 다들 얘기하시는데요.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내일 도의회 조례가 정말 표결 처리되지 않고 뭐 스스로 철회를 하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어쨌든 간에 진주의료원은 유지되는 것으로 저는 결정되기를 정말 간절하게 바라고 또 믿고 싶습니다. 제가 그런 이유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 취임한 지 아직 두 달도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 지방자치단체 장이 대통령의 국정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흔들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저는 정말 이해가 가지 않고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민심이 많이 여러 가지로 어렵고 대통령 선거 당시의 공약, 그러한 공약들이 지금 인수위원회부터 시작해서 지켜지기 힘들다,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다들 공약이 후퇴하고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지금 국민들의 마음이 굉장히 많이 어렵고 민심이 많이 안 좋은데요. 그런 상황에서 서민들을 위해서 존재하고 또 전체 의료에서 공공성을 기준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공공병원 하나가 100년 넘은 병원이 문을 닫게 하는 것을 그냥 대통령 또는 정부가 두고 봤다. 자치단체 장의 책임이라고 만약에 미루고 그냥 두고 봤다. 이랬을 그 민심은 저는 이번 4월 24일 국회의원 선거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봅니다. 이런 판단을 한다면 저는 홍준표 도지사께서도 지금 원하시는 것들을 많이 얻으셨으니까 이쯤에서 좀 정리하고 많은 국민들의 70%가 원하시고 도민들의 3분의 2가 원하시는 대로 진주의료원을 정상화시켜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하고요. 장관님께서 오늘 내일 사이에 우리 도지사님과 또 도의회 의장님과 많은 분들과 좀 충분한 노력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예, 약속해 주시겠죠?
예, 그쪽과 대화는 하고 있습니다.
예.
네.